네, 이 지금 앞서 설명드렸듯이 이 문다혜 씨가 지난 이천십팔 년 칠월 십일에 이 구기동 빌라를 오억 천만 원에 매도를 했거든요.
네.
그런데 불과 한 십여 개월 만에 이 빌라보다 이억 오천만이 비싼 다가구 주택을 영등포구에다가 산 겁니다. 그 칠억 육천만 원에 매입을 해서 그 당시 곽상도 의원도 마찬가지고 갑자기 외국에 있던 문다혜 씨가 이억여 원의 돈이 어디서 나서 십 개월 만에 이억이나 더, 더 비싼 칠억 원짜리의 빌라를 살 수가 있었느냐 이런 의혹이 제기가 됐었는데 그 이후로 이 일 년 구 개월여 만에 이 집을 다시 팔면서 시세 차익으로 일억 사천만 원을 다시 벌어들인 것이 드러나게 된 겁니다.
네.
이 주택을 매수한 지 일 년 만이었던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일에 그 서울시에서 지구단위 계획으로 지구단위 계획 구역으로 지정이 되거든요. 그 인근에 있었던 이 빌라를 하루 만에 팔게 되면서 약 일억 사천만 원의 차익을 얻었다.
네.
이런 사실까지 드러나고 있습니다.
그렇다면은 이제 서울시에서 부동산 대책이 나온 직후에 그 돈을 팔았다면은 이 부동산을 구입한 의도가 어디에 있었느냐 이런 의문도 가능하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실제로 이런 계획이 발표될 것을 미리 인지하고 이 빌라를 매입하고 실제 이 이사 부동산 대책이 변창흠 당시 국토부 장관이 이월 사일 날 발표를 했는데 그 하루 뒤인 이월, 이월 오일 날 이 빌라를 팔았거든요.
네. 네.
그러니까 그 경위 자체도 조금 석연치 않다. 이 지구단위 계획이 발표될 계획이었다면 호가는 아마 그 전부터 훨씬 몇 달 전부터 그 지역과 그 인근에는 소문이 다 나기 마련인데 그럼 벌써 부지 그 가격이 뛰기 시작을 하잖아요. 그 일련의 흐름들을 알고 대책 발표 하루 만에 이 집을 일억 원 이상의 시세 차익을 얻고 판 것이 아니냐 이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고요. 이, 이 지구단위계획 지정된 곳도 이 문다혜 씨가 갖고 있던 불, 빌라에서 불과 한 십 미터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직접적인 혜택을 봤다고 보는 것이 맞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.
그렇군요. 어, 여러분께서 다 기억하다시피 문재인 정권 오 년 동안 그 얼마나 부동산 대책 때문에 논란도 많고 고통도 심했습니까? 아, 그리고 지난 총선 전에도 또 몇몇 국회의원 후보들 부동산 문제 때문에 한참 시끄러웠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번에 새로 나온 얘기를 보니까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 딸 문다혜 씨가 그 문재인 정권 때 부동산으로 그렇게 큰 문제가 되고 고통이 있다라고 하던 그 시절에 그 대통령의 딸이 이제 집을 사고 또 시세 차익을 남기고 어, 실제로 그 집에 살았는지 이제 이런 게 좀 불투명하고 뭐 이런 상황이라고 그래요. 아, 호 대변인께요.
네네.
국민들이 저런 뉴스를 지금 시간이 좀 지났다고 하지만 지금 들어도 아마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.
국민들이 의혹을 가지고 계신 문제는요, 해소를 해드려야 됩니다.
네.
그리고 진상을 밝혀야 됩니다.
아, 네.
그리고 만약에 이제 문다혜 씨가 이런 그 의혹과 관련해서 억울하면 그 억울함 풀어줘야 됩니다.
네. 네.
예, 아니, 아니면 아닌 대로 결론을 내려줘야 되는 거죠.
네.
저는 그 이상한 점이 한두 군데 있다 정도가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상하지 않습니까?
네.
지금 모든 것이.
아, 네.
아마 이런 일이 지금 정부에서 일어났었다라고 하면 이미 특검 법안이 네 번, 다섯 번쯤은 발의가 됐을 겁니다.
하.
자, 이 태국으로 갑자기 가는데 어, 부부가 어, 그런데 그 남편은 타이 이스타젯이라는 이상직 씨가 하는 회사에 항공업과는 아무 경력도 없는 사람이 임원으로 취업을 합니다.
예. 네.
그리고 그 이상직 씨는 그 비슷한 시기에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사장이 됩니다.
네.
누가 봐도 이상하지 않습니까?
네.
그리고 또 이 년 뒤에는 전주 을에서 공천을 받아서, 받아서 국회의원이 됩니다.
예.
바로 사 년 전에는 다른 그 경쟁자한테 떨어져서 그 저희 공천을 못 받았었는데 그 경쟁자는 그냥 컷오프 시켜줍니다.
네.
그러니까 그냥 국회의원 배지 달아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
하.
자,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데 그 와중에는 그 어간에는 또 어, 집을 사고 팔았었다.
네.
그런데 자금은 어디서 났는지 모르겠는데 청와대 직원들과 세 명이나 그 거래한 정황이 포착이 됐다.
네.
이것을 그냥 자연스럽다, 그럴 수 있다라고 납득하는 국민이 우리 국민 중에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? 의혹은 밝혀져야 됩니다.
의혹은 밝혀져야 되고 문다혜 씨 본인이 여기 대해서 좀 입장을 내놓아야 될 그런 시점이 아닌가 이제 이런 말씀까지 짚어주셨습니다. 자.